실비김치가 왔습니다. 실비김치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궁금하다. 아, 파김치 먼저. 냄새는 완전 맛있는 냄새 난다. 어머, 맛있겠다.
이게 근데 왜 실비김치야?
매우니까.
선화동 매운 실비김치? 선화동이야?
그러니까 실비김치는 엄청 많아. 그냥 매운 김치를 실비김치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어, 모르겠다. 아빠 새 옷 입었는데 뱉었어? 침 뱉었어 아빠한테?
좀 쬐끄만 걸 하나 먹어봐야겠다. 와,
매워? 많이 매워?
맛있는데 진짜 맵다.
아, 그래?
응.
함부로 도전 못하겠네.
아,
그 정도야? 자기가 그 정도면은 힘든데.
와, 완전 확 올라오는 게, 와, 진짜 맛있다. 와,
맛은 있어? 아, 군침 돈다. 우와.
와,
딱 라면 김치 아니야 이거?
음.
이게 뭐예요?
응?
라면 김치지. 먹고 싶어.
와, 양념 뭐.
라면 김치 먹고 싶어?
아빠, 근데 이거 하세요.
뭐? 거의 거북이도 찾아줘.
거북이. 근데 거북이 모으기 어려운데.
야, 너 참 뭐 이거 한번 주면 안 돼? 이거 조그만 거.
장우야.
양념 많이 안 묻은 거. 어, 그거 지금 좀 그대로 주면 돼. 아,
닭이라고 해서?
와,
닭이 뭐야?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맵다. 와.
와, 나 파김치 이거 짜파게티 먹으면 미쳤는데.
아부터 시스카스 싸먹을 거지.
1인.
그런 사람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물에 따로 시킬 거야.
회 색깔이 되게 좋은데?
물에? 여기 물에.
아니, 회.
아, 회?
이거 원래 물에 서비스를 주지 않아? 조그맣게? 소, 중,
이거 내가 1인으로 시켜서.
아, 그냥 기본 시키면은 그 물에 줬지?
그게 중짜, 아, 소자부터 주나 걸?
그렇지.
아, 또 회 좀 싸 먹어야겠다. 맛있겠다. 회 너무 두툼하니 맛있어. 아니, 막장이 너무 좋아.
많이 먹어.
그래서 먹자. 자기도 많이 먹어.
어,
어, 향이 너무 좋다.
응.
이거 맛있다. 향이 너무 좋아.
아까 맥주 안 마실래?
응?
맥주 안 마실래?
응.
안 먹어?
그냥 먹어.
응.
물에 어때?
맛있다.
좀 진하면 물 더 넣으라고 이렇게 되어 있던데.
아, 그래?
응.
딱 좋은데, 나는.
맛있겠다. 물에 회 진짜 많다.
역시 회는 큰 바다야.
응.
그치?
인정.
그래서 많이 먹어봤 여자친구랑.
동네에 가성비 좋은 횟집들이 진짜 많이 없어졌어.
응.
특히 서울이 진짜 그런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서울도 많이 없어졌어.
맛있다.
휴가는 자기야.
응?
내일 휴가다.
집에서 맛있는 거 먹는 게 최고야. 편안하게.
내일 진짜 어디로 가지? 아, 밖에 너무 더워.
또 근데 또 집에만 있잖아. 얘들 맨날 만나는 거.
너무 맛있어.
아, 엄청 새콤하다.
그냥 무조건 토요일, 일요일 쉬는 거야?
음, 역시.
무섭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나 이제 귀염이가 것 같아요.
아, 그쵸? 저 은근 자주 왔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너무 막, 아, 네. 몰골이 추하게 하고 와서.
아니, 근데 금방 왔다 금방 가신 것 같았어요.
네, 맞아요.
항상.
저는 계속 오래 못 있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잠깐 촬영하고 금방 쏙 가지고 와가지고 그렇게 가셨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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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뭐 이러는데 어떤 분이 인스타그램 DM으로 스콘을 사고 싶다는 거예요. 택배로. 그래서 보냈는데 주소지가 그 어디에 판교인 거예요.
아, 사장님 얼굴 나와도 되죠?
그래서
<laughs>
판교에서 어떻게 알고 시키셨을까? 아니, 어떤 유튜버가 먹는데 너무 맛있게 먹어서.
아, 진짜요?
네.
아, 그렇게 해서 드시는 분들 있구나. 저는
진짜 버린 밀가루랑 버터도 정말 장난 아니고 먹다가 질려서 이 앞에 쓰레기통에 버린 것도
아, 그렇구나. 아, <laughs> 그니까요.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 나름의 진짜 경험과 자부심이 있는 저의 진짜 자신감이 충만한 스콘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근데 버터를 좋아하시는데 어떻게 이렇게 마르셨어요, 사장님?
저 버터 진짜 좋아해요. 근데 제가 많이 먹진 않아요. 한 번에 많이 먹진 않고 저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밥을 드시고 빵을 드시잖아요.
아, 조금 조금씩. 네.
근데 저는 빵을 먹을 거면 밥을 안 먹어야 돼요.
아,
왜냐면 사실 빵도 영양학적으로 보면 탄수화물이잖아요.
맞아요.
단순당물이긴 하지만 탄수화물을 먹었다면은 굳이 탄수화물을 또 먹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렇구나.
하여튼 저는 많이 먹진 않아요.
역시 이유가 다 있었다는. 사장님은 이걸 진짜 식사빵으로 드시고.
친구들이 가끔 되게 놀래요. 그거 아직도 있냐고.
그럼 어쨌든 사장님 이거 사고 싶으면 당장은 DM으로, 인스타 DM으로.
네, 인스타그램 DM으로만 접수를 받고 있어요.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포장이 진심이에요.
여자들에게는 예쁘지 않으면 가치가 없잖아요. 맞아, 이거 너무 귀여웠어요. 그리고 장 보러 들어가시는 분들이 진짜 저희 카페 많이 오시거든요. 손에 뭐 들고 있잖아요. 빵도 이렇게 들고 가기 힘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장님이 한 거랑 다른 거죠?
이거 그분이 만들어주신 건데 이거는
그냥 치마 같아. 너무 예쁘다.
얘가 나오기 전에 샘플이에요. 샘플.
아,
그래서 이거랑 다르고 구매하실 수 있는 거는 요거고, 그래도 요거를 원하시면 여기 두두 스튜디오 사장님한테 개인적으로 다이렉트 메시지 하셔서 요청하시면은 고객의 니즈를 반영하셔가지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여기 위까지 올라오는 것도 구매하시고 그랬어요.
하면 만들어주세요? 진짜로? 오, 진짜요? 너무 예뻐요, 근데. 아, 근데 진짜 그냥 치마 같다.
근데 가격이 너무 합리적이에요.
아, 그래요?
왜냐면 저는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 어디 계셨어요?
네. 차 가지고 저기 앞에 대고 요 앞에는 혹시 몰라서. 주신 빵 지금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우선 밀크티. 밀크티 이렇게 파우치에 담아주셔서 배달해서 주문해도 이렇게 담아주시더라고요. 밀크티 진짜 진해 보여.
와, 생각보다 많이 안 달고 향이 진짜 좋다. 향이 진짜 짱이다. 나 왜 맨날 이렇게 목소리가 마트에 가있냐. 오늘도 스콘을. 스콘 이거 F에 데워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F에 오늘 꼭 데폈습니다. 슉. 아, 이럴 수가. 냉장고에 살짝 놨더니 크림이 훨씬 더 말캉말캉해야 맛있긴 한데 약간 꾸덕꾸덕해졌어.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말해 뭐해. 대표 먹을 걸 진짜 진작에.
이건 그 모닝빵. 완전 쫄깃쫄깃해 보인다. 진짜 쫀득해요.
여기다가 잼을 발라서.
뿌려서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예쁜 올리브 오일이었으면 좋았을걸. 그러니까 병나발 부는 사람이 없네요. 이렇게 많이 부어도 되겠지? 올리브 오일이 스며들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한강을 이루고 있습니다.
진짜 맛있어. 진짜 신기하다.
워낙 쫄깃쫄깃하고 맛있으니까 이 풍미에 올리브 오일 향이 더해져서 진짜 맛있어. 포장을 진짜 너무 귀엽게 해놓으셨다. 여기에 바닐라빈이 콕콕. 바닐라빈 콕콕.
전 개인적으로 이거 완전 진짜 맛있어. 그리고 소금빵. 사장님이 이 밑바닥에 엄청 맛있다고 하셨거든요. 냄새 너무 좋아. 밀크티가 진짜 빵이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그리고 이거는 프린트 커피룸 거 아니고 두바이 초콜릿 하면서 같이 샀던 거 냉동실에 넣어놓은 거거든요. 나지금 순천 브라우니 인절미. 나지금 순천 거 브라우니도 엄청 좋아해서 예전에 자주 먹었었는데 요즘 잘 못 가니까는 진짜 가끔가다 한 번씩 가서 저도 진짜 오랜만에 사서 먹은 거예요.
쫀득쫀득해 너무 좋아. 와, 진짜 꾸덕하다.
그리고 이건 오란다.
이거 진짜 중독성 있어.
엄청 촉촉하고 부드러워.
저는 상큼할 줄 알았는데 안 상큼하고 레몬 향이 완전 기분 좋게 나는 게 약간 유자향 같기도 하고 되게 특이하다. 엄청 퐁신퐁신해요. 퐁신퐁신.
역시 저의 최애는 브리티시 스콘이랑 인절미 브라우니가 짱이었던. 남은 거는 제가 천천히 먹도록 하고, 저는 우선 샛별이 데리고 얼른 애들한테 가야 되니까 얼른 애들한테 갔다 와서 나머지 먹도록 할게요. 안녕.
와, 진짜 골목에 있다. 이거 무조건 찾아서 와야겠다. 아, 더워. 약입니다요. 살려줘. 음료수 뭐 마실래?
음료수?
응.
뭐 마실래?
콜라밖에 없어요. 음료수. 콜라밖에 없대. 콜라라도 뭐 마실래?
콜라 마실래?
어, 콜라 하나 먹어. 나는 일단 맥주를 한 잔 먹겠습니다.
어. 당일치기 하려면 별로 놀지 못하겠다.
운전하고 가는 줄 알았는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먼저 먹고 코스 요리로 이렇게 나오거든? 맛있게 드세요.
잘 먹을게.
네. 진짜 맛있다.
회도 잘 안 먹지, 영원이랑. 나. 이거 맛있다. 아니, 아주머니랑 오빠도 막 와가지고 우리가 회 시켜 먹는 것도 아니고 막 이러니까 먹을 그게 없다. 그냥 우리 라떼 한 번씩 매일 하는데. 이번에 애들 봤더니 효주가 진짜 예뻐져가지고 깜짝 놀랐어. 오빠랑 나랑 제발 밝은색 옷 좀 입고 다녔으면 좋겠다. 그치? 그 예쁜 얼굴을 진짜 아까워 죽겠는 거야. 그 예쁜 얼굴을. 응, 원피스도 입히고. 검정색 딴 사람 너무 예쁠 것 같아, 진짜. 아니, 그러니까 형님, 근데 완전 엄마 취향으로 왔는데 형님 취향이 그러신 것 같아. 형님 자체가 그런 거 아니시잖아. 응. 맞아, 맞아. 나중에 크면은 효주가 알아서 다 꾸미고 다닐 거다. 왜냐면 진짜 꾸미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응, 그치?
꿈도 못 본다.
거기 얼마나 올랐을까? 한 8, 9억 됐을.
많이 올랐어. 재밌대.
너무 맛있어.
근데 거기 맨 처음에, 아니, 우리 나올 무렵에도 그 현관문에 막 그 찍찍 뜯고.
응.
진짜 그래. 하면 더 시키면 되겠다. 이 사람 얘기해?
근데 그게 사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되게 약간 위험한 거 아니야? 너무 맛있다. 아몬드 다 뿌릴까?
가만 있어봐. 나도 좀.
오케이. 내가 해가지고 해주려고 했더니만.
네.
네.
고맙다요. 아이고.
고맙긴 뭘 고마워.
그냥
잘 나왔는데?
어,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와, 어머니 완전 완전. 진짜 너무 덥다. 살려줘. 살려줘.
무거워서 이걸 들고 다닌다니까 요즘에?
너무 더워.
응.
어머님이 계속 이거 씌워줘가지고 나도 계속 이거 쓰고 왔어.
그래, 이거 쓰면 그나마 좀 나아.
<laughs> 근데 색이 되게 휘황찬란하다.
일상 브이로그니? 마마찬 이제 유아 반찬 안 받아, 신규는.
왜?
아, 그래?
괜찮아. 너무 맛있겠다.
뭔가 고기 불린 듯이 먹고 싶었는데 내일 신경 쓰여. 내일 약속 있어.
야, 그냥 고기 뿌린 듯이 먹고 내일. <laughs>
근데 우리 가족
스킬이 너무 좋으셔.
진짜 딸,
우리 집 인형.
소금 살짝만 찍어주세요.
네.
네네.
요걸 소금 살짝만 찍어.
너무 맛있어. 너가 말한 대로 먹으니까 바로 들어간다, 야.
그치?
그냥 집에 가고 싶어.
중국보다 또 왔다. 중국보다 또 왔다. 중국 아니 팔찌랑 목걸이랑 귀랑 봐라야.
나 그래서 오늘 시계 안 차고 왔잖아.
괜찮아, 너네 뭐 누구 보여줄 거야?
아니, 뭐 남편이나 남자친구가 보여주겠지 뭐.
맞아. 얘들아, 우리 오늘도 재밌게 놀자. 자, 집에 들어가지 마. 대박. 야, 진짜.
와, 진짜 치기.
아, 근데 이거 근데 이거 뜨거운데.
음식이 도착했습니다. 내려주시고 화면을 터치해주세요.
뜨거워? 뜨거워? 어, 뜨거운데?
어떻게 아, 근데 문제가 있네.
집어? 야, 하나 줘봐.
이걸 같이 올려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옆에 잡는 거를.
아래 받침이 없이 그냥 내려놔도 되는 거지?
어.
개 맛있겠다.
와, 대박 맛있겠다.
동시에 내가 버튼을 눌러.
내가 이런 국물 있는 거는 안 하고.
그러니까.
위험하니까.
국물 없는 류만.
야, 맛있게 생겼다. 졸라 맛있게 생겼는데?
완전 짜계치다.
엄마 진짜 나 엄청 많이 했어. 도대체 뭐 니는 뭐 네 생각 없어? 막 이러고. 근데 오빠가 나중에 얘기하는 거야. 내가 만약에 이거 하자 했어. 너 이거 했을 거야? 아니, 난 내가 원하는 거 했을 거야. 그래, 그것도 맞아. 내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아니 그래 좋다는 거야?
이제 집에 간다. 빨리 가고 싶어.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드디어 집에 왔다. 강아지들.
엄마 이거 보세요.
우리 강아지들 엄마 보고 싶었어.
엄마가 드디어 왔습니다.
엄마 이거 보세요. 엄마 이거 보세요.
뭐 만들었어 또?
여기 안에 무기도 있어요.
뽀뽀는 빨리 해줘. 그래 샛별이 안 깨. 어이없네.
아빠 먹을.